안녕하세요. 미남홀란드입니다. 얼굴을 가리라는 명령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가립니다. 일단 약 30만원 정도로 쿼드러플 상자를 샀는데 7개가 있어요. 여기서 12개 한 개는 나오겠지. 자, 일단 시작은 4개 좋고 그래도 기대는 딱히 안 하긴 하는데 진짜 족같다 넥슨. 그래도 30만원인데. 자, 그래도 28개를 가지고 있다. 중요한 건 금카팩을 몇 개 먹냐, 이게 관건이지. 자, 바로 가보자. 뭐 그래도 마지막에 S 한 개 먹었네. 자, 이어서 한 번 더 가자잉. 5개 정도 깠을 때 스킵 한 번 하자. 시벌 S 하나 더 먹었다. S는 안 나왔네. 이제 8개 남은 건가? 자, 마지막 8개 가보자. 오, S 하나 더.
아, 저거 말고 씨발 금카팩 달라고.
뭐야, 누구야? 일단 이게 30만원인데 금카팩 하나도 없는 게 아쉽네. 일단 BP부터 정리하자. 오잉? 50억이 나와주네? 자, 이것도 바로 가볼까? 오케이, 107. 오, 108 나쁘지 않다. 40억이네. 자, 한 번 더 107. 에이, 106은 아니지. 자, 이제 올까기 한 번 가자. 불꽃 나와주나? 혼란스럽다. 오늘 불꽃 못 보면 진짜 또 병신 시리즈다. 자, 여기서는 기대 좀 해봐도 되나? 오, 108 뭐야, 스타트 좋고. 뭐 뭐야, 108 잘 나오네. 나머지는 올까기 가자. 금카는 나오겠지. 금카는 맞는데 기분이 졸라 나쁘네. 자, 불꽃 한 번만 먹자 제발. 어라, 잠시만. 불꽃이네. 잉글랜드. 씨발, 이거 베컴 아니야.
오씨, 너무 잘 나왔는데?
귀속이라고. 혼란스럽다. 좆됐다. 자, 한 번 더 나올 수 있나? 자, 들어가자. 강인아, 너가 왜 거기서 나와? 자, 아직 끝난 거 아니다. 에라이 시발, 레알 엠버서더 한 번만 나와주라. 오잉, 엠버서더가 나오네. 근데 왜 너야? 자, 이제 3개 남았다. 솔직히 이거 S인데 불꽃 나와야 되는 거잖아. 자, 가자. 불꽃 슛. 아, 이에로. 한 개 더 남았다. 바로 가자. 아, 시발, 이에로. 그래도 여기서 인생역전 할 수 있는 거잖아. 자, 간다.
아, 진짜 지랄하지 마.
저 아닙니다. 혼란스럽다. 그래도 이득이다. 시작이 좋구나.